예준이 로프를 등지지 마. 로프를 등지지 말라고. 예근이 가드가 없어. 너무 크게 친다, 예준아.
네, 가보겠습니다.
왼쪽.
수고하셨습니다.
예근이 가드, 가드. 한 손 나가, 한 손 가드. 세 개로 끝나야지. 그렇지. 그렇지. 욕심 부리지 말고 나와. 욕심 부리지 말고 나오라고. 욕심 부리지 말고 나와. 발톱 주시고. 완급 조절이 안 되잖아, 둘 다. 앞손이 안 나와. 때리려고 생각만 하고 있어. 앞손으로 거리를 재. 얘는 아예 거리가 안 재진다니까. 때리려고 한다니까. 스텝. 스텝 살려, 스텝. 예근이 너 계속 맞는다고 했어. 너 뒷손 앞으로 안 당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준이 욕심 부리지 말고 거기서 앞손 주면서. 그렇지. 지금 거기서 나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나오고 밀지 마. 예준아, 밀지 마. 자, 스톱! 예준이 계속 그렇게 되면 코멘트가 나온다고. 머리 올리라고. 자, 움직일 때 ducking이나 위빙은 괜찮아. 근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숙인다. 그 지적사항이라고. 가드를 올려놓고 이렇게 앉아주던가 인사하듯이 고개를 쳐박듯이 이렇게 되면은 지적사항이야 이거. 알았지? 그거 주의 세 번 되면 파울이야. 파울 되면 1점 감점이야. 예준이 가드가 없어. 가드가 아예 없다고. 때리려고 생각만 하고 있다고. 이러고 나간다고. 이러고 이러고. 예근이하고 예준이하고 특징이 뭐냐? 예근이는 스텝을 쓴다고. 스텝을 쓰면서 거리를 주면서 파악을 한다고. 그 뭐냐? 앞손으로 먼저 대야 된다고. 앞손으로. 위에도 줘보고 밑에도 줘보고. 그게 없으니까 밀고 들어오잖아, 예준이가. 기술이 하나도 안 나와 지금. 때리려고만 생각하고. 예준이는 완급 조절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넷 했어. 치고 욕심 부리지 말고 4개 쳤어. 나와 나와. 보고 있다 다시 들어가. 안 되니까 가서 막 밀잖아. 막 이렇게 때려놓고 그 다음에 안 되니까 막 밀잖아 이렇게. 자, 다시 버스. 그렇지.
머리 움직여줘야지. 머리 움직임이 없다 이년들아. 그렇지. 예근이 가드. 아니 뒤로 만들어. 같이 말고 돌아서 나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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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보고. 그렇지. 예준이 거기 보고. 스텝 거리. 예근이 안 나온다. 안 나와. 니께 안 나온다고. 욕심 부리지 마. 예준이 뭐 욕심 부리지 마. 예근이 더 적극적으로. 거리 보고. 가드 올려. 가드. 커버 딱 붙이고. 자, 스톱! 코 뭐? 안 나. 안 나. 조금만 더 조절해. 조금만 더. 밀어놓고 봐봐. 여기에서 이 정도에서 대놓고 이 정도면 괜찮은데 해놓고 지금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푸싱으로 인식이 된다고. 머리가 먼저 들어가면 안 돼. 이 상태에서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민단 말이야. 여기에서 그리고 때려놓고 조금만 침착해. 조금만 그냥 때렸잖아. 때렸잖아. 여기서 이러고 있으라고. 때렸잖아. 이걸 유지하고 있어. 예. 근데 가드가 지금 이상해. 더 타이트하게 해야지. 그리고 고개 흔들어주는 것도 없어 지금. 다리도 안 띄어진다고. 플레이가 전혀 안 나오잖아. 붙어가지고 무조건 이런 거 하려고 했잖아. 예근이하고는 스태미너로 하려고 하면 안 된다니까. 어? 예준이가 스태미너가 더 좋아 지금. 기술로 해야지. 파이트! 그렇지. 그렇지. 아웃으로 아웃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빠져, 빠져. 그렇지. 그렇지. 앞손 주면서, 앞손 주면서 붙을라 하지 말고 포인트로 와, 포인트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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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톱! 퐁! 머리 올려. 이렇게 되면 이게 지금 지적이야. Ducking이나 위빙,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디펜스 이렇게 숙여져야 된다고. 지적이야. 알았지? 자, 떨어져. 떨어져. 다시. 파이트! 그렇지. 그렇지. 둘 다 자기 장기를 살려봐. 세 개. 얘들아, 세 개. 세 개. 그렇지. 세 개.
기다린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지. 거기서.
안녕하세요.
스트레치하고 자, 팔 달리고 나가.
네.
자, 스톱! 다시 앉아. 다시 할게. 제이는 한번 끊어줘, 카메라.
네.
네.